매력 부자가 된 키라. 을파소에서 펴냈습니다. 어린이 경제교육의 영원한 베스트셀러, 열두 살의 부자가 된 키라를 잇는 자기 경영 동화로 마음을 끌어당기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비결이 담긴 책입니다. 열두 살의 경제 개념을 배우고 꿈을 향해 한 걸음 내딛던 키라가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찾아왔습니다. 멋진 남학생 엘버트를 만나 예쁘고 날씬해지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된 것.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키라와 함께 고민을 나누다 보면 사람의 마음을 끄는 참매력은 외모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어린이들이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꿈꿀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